어제는 동생이 도와줘서 감사하네.
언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언니 동생끼리는 원래부터 사이좋은 한 가족이잖아요.
다만 폐하께서 이번엔 이렇게 마음을 독하게 먹을 줄 몰랐네. 필경 엽씨가 배후 황자의 친모인데 폐하께서 동일악을 위해 그녀를 죽이다니.
폐하의 마음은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어요. 다른 건 몰라도 동일악은 첫사랑 닮은 얼굴 그 자체로 이미 보호막을 타고났거든요. 그 얘기는 이제 그만해요. 이번 사건이 보이는 것처럼 간단한 것 같지 않은데 언니 생각은 어때요?
동생도 눈치챘나?
동매는 엽씨와 가장 가까운 시녀라 황자를 보살피고 있었는데 왜 그렇게 많은 의상을 만들어 주인을 해치려 했을까요? 이건 논리에 어긋나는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동매는 황후의 사람이네.
언니도 이 사건은 황후마마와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어떤 일은 보기엔 복잡해도 단지 최종 이익을 얻는 사람이 누군지 알면 간단하지.
맞아요. 엽씨가 죽으면 배후 황자는 자연스럽게 황후가 키우게 돼 있죠.
황후의 속내는 정말 헤아리기 힘들군.
황후는 궁에서 이렇게 오랜 시간을 보냈으니 얼마나 노련하겠어요. 우리도 조심해야 해요.
언니!
동동생이구려.
듣자 하니 언니는 이곳에서 폐하를 만나셨다지요. 저에게 말해줄 수 있으세요?
네가 알려달라고 하면 내가 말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이 비밀은 나와 폐하만의 비밀이야. 너 같은 내연녀와는 할 말이 없어. 그냥 폐하께서 술에 취해 공교롭게 만났을 뿐이네.
어머, 언니, 귀걸이가 삐뚤어진 것 같아요. 제가 바로 잡아드리겠습니다.
동생 괜찮네.
아,
마마! 마마! 왜 그러십니까?
나도 모르겠어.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
응? 또 시작이야? 너도 배가 아파? 황실의 여인들은 툭하면 배가 아프니 복통약을 팔면 장사는 정말 잘 되겠는데?
마마, 여기서 잠깐 쉬십시오. 소인이 어의를 부르러 가겠습니다.
동생, 괜찮은 건가? 도아가 사람 부르러 갔네.
마마, 저기 감히 마마를 해치려 하다니요.
할 말을 잃어버린. 내가 무슨 신내림이라도 받은 거야? 나와 가까이 하면 모두 다 튕겨나가?
너희들 아직도 멍 때리고 있어? 빨리 물에 들어가 우리 마마를 구하지 않고. 오늘 일은 소인이 반드시 폐하께 사실대로 보고할 것입니다. 폐하께서도 기필코 공정한 판단을 내려주실 거고요.
동일악, 내가 너를 얕잡아봤어.
언제부터 이렇게 악독해진 건가?
신첩은 한 번도 변한 적 없습니다. 변한 분은 폐하십니다.
하면 왜 갈대늪 근처에서 사람 없는 틈을 타 동일악을 밀어버린 건가? 짐이 이락을 총애하는 마음이 그렇게도 싫은가?
이렇게 익숙한 장면 신첩은 너무 힘들어요. 폐하, 더 이상 이런 물고 뜯기를 안 하면 안 되나요? 조용히 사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인가요? 신첩은 하늘에 맹세할 수 있습니다. 절대 단 한 번도 동일악을 해치려 한 적 없습니다.
당시 갈대늪 옆에는 자네와 이락 두 사람만 있었네. 짐에게 말해보게. 자네 말고 또 누가 있었는지, 아니면 이락이 저절로 물에 뛰어들기라도 했단 말인가?
맞습니다. 사실은 그렇습니다. 바로 신첩을 해치려고 그렇게 했습니다. 하지만 폐하께선 신첩에게 묻지도 않고 신첩에게 해석할 기회조차도 주지 않았습니다.
그럴 리 없어. 이락은 절대 그럴 사람 아니네. 짐은 믿지 못하겠네.
그럼 신첩은 그럴 사람인가요?
예전에는 아니었지. 하지만 지금은 짐도 잘 모르겠네. 짐이 확신하는 건 단지 자네가 더 이상 짐이 알고 있던 조용하고 부드러운 여인이 아니라는 거네.
그럼 폐하께서는 신첩을 어떻게 처리할 생각이신지요?
그냥 돌아가게. 짐은 다시는 자네 얼굴을 보고 싶지 않아.
또 검은 집으로 쫓겨난 거야? 폐하의 검은 집, 신첩은 이미 너무 익숙하네요.
월수야, 마마는 좀 괜찮은 거냐?
폐하, 마마께서는 상황이 매우 심각합니다. 아마도...
미안하네. 위아가 짐을 찾아온 적이 있다는 걸 몰랐네. 알았더라면.
알면 또 어떤데요? 신첩을 보러 오실 건가요? 아니죠. 폐하의 마음속에서 신첩은 그 난미아의 대역보다도 못한 존재일 뿐이지요.
자네, 그만하게. 짐이 일부러 보러 왔는데 자네는 감사해하지 못할 망정 또 일학을 모욕하다니. 짐은 정말 너무 실망이네. 짐의 명을 전하거라. 오늘부터 그자의 책봉을 폐지하고 서인으로 강등해 유폐를 보낸다.
폐하, 신첩이 볼 때 그자는 사악한 기운이 아직 남아있어 더 이상 궁에 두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신첩이 기억하기로 서쪽 교회에 별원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쪽으로 보내 마음을 가라앉히고 부처님과 함께한다면 사악한 기운도 자연히 사라질 것 같습니다.
그냥 황후 말대로 하게.
한평생 의심을 하지 않겠다는 말은 알고 보니 오래전의 약속은 그냥 농이었군요. 그러니까 다들 남자 말을 믿을 바엔 차라리 귀신이 있다는 걸 믿겠다고 했군요. 더욱이 폐하는 남자 중에 남자이니 내가 바보였던 거죠. 정말요.